자, 다시 시작합니다. 굿윌하우스워십. 이제 시작. 셋, 넷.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마지막으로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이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아멘.
아빠, 오늘, 오늘은, 오늘의 말씀, 어, 십구 장, 어, 십구 절이야? 아니면 무, 무슨 말씀 구절이야?
오늘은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응. 나도 이거 찾아.
네, 찾아보세요. 마태복, 마태복음 사 장 사 장 이십삼 절.
이십, 이십삼 절 말씀, 아, 이십삼 절 이렇게 아빠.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아, 이제
띠디릭 띠디릭. 자, 찾았습니다. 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아멘.
아멘.
자, 지난주에 이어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사역, 두 번째 사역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지난주에는 하나님께서 회당에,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가르치셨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뭐를 가르치셨죠?
아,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의 말씀, 말씀대로 행동, 우리가 밥 먹고 달리고 또 집에서 밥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그 행동, 아, 놀고 하는 행동들을 다 고치셨어.
<laughs>
고, 고쳤어요.
고, 고, 고쳤어요. 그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대로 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제대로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살게 하셨죠.
네.
자, 오늘은 두 번째 사역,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다. 자, 여기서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파하셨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복음이 뭘까요?
몰라요.
<laughs> 몰라요. 어, 몰라요. 자, 교회에서 복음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네.
그런데 복, 우리 복음으로 사람들을 이번엔 고치셨어요.
복음으로 고치셨어요. 맞아요. 자, 복음이란 뭐냐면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우리가 뭐 기쁜 소식으로 많이 알고 있는데, 그럼 도대체 뭐가 기쁜 소식일까? 자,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라는 사실이 기쁜 소식, 복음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 우리를 사랑하세요.
네. 네. 네, 맞아요.
그게, 그게 어, 그게 오늘 말씀 배, 어, 오늘 첫 번째로 배, 어, 우리 두 번째로 배울 거예요.
오, <laughs> 맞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사실, 그것이 바로 기쁜 소식, 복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단서가 좀 붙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첫 번째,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런데 우리 죄, 우리는 죄인으로 다 태어났어요.
네. 네, 맞아요. 그런데 그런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신다. 자, 여기다 하나를 또 더 붙여야 돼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자신의 생명을 주실 만큼 사랑하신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엄청 많이 사랑하세요.
맞아요. 그래서 그게 복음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자신의 생명을 주신 만큼 사랑한다라는 그 사실, 그것이 바로 기쁜 소식, 복음인데, 이, 네.
복음, 고, 복음을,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맞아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있죠. 자, 예수님께서 바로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사실을 전파하신 것이 바로 예수님의 두 번째 사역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고는 계시지만, 어, 많은 사람들은 우리, 우리 하나님이 이만큼 사랑하는 걸 모르고 이렇게, 이렇게 사랑하, 이렇게 사랑하는 줄 알으세요.
음. 어. 오, 진짜? <laughs> 오, 어디서 그런 걸 배웠지? <laughs> 맞아. 하나님 이만큼 사랑하시는데 요만큼만 사랑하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복음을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전파하셨느냐? 그냥 예수님께서 자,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라고 말로만 했으면 사실 예수님의 이 사역이 큰 영향력을 끼치지 못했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 복음을 어떻게 전파하셨냐면
그러, 그런데 그래서 그 복음을 어떻게 전하셨냐면,
어떻게 전하셨어요?
아, 우리 하나님이 다, 다, 다 제자들한테 말해서, 아니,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한테 얘기해서 사람들한테 전했어요.
어. <laughs> 맞아요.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복음을 전하라고 부탁을 했죠.
네, 네.
그래서 제자들도 복음을 전했는데, 자, 예수님께서 말로만 하신 것이 아니고 행동으로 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죽기까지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말로만 하신 게 아니고, 예, 행동으로 보여주시면서 하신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 행동, 행동으로, 행동으로 보여주셔서 우리, 우리를 사랑한다는 걸 행동으로 보여주셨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진짜 우리를 말로만 사랑하신 것이 아니고 대신 십자가에 죽으실 만큼 또 그것을 보여주시면서
죽으실 아, 우리를 그렇게 말, 십자가에 죽으실 만큼 이만큼 사랑해서 우리가 죄인, 죄인이어서 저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혀야 되는데 하나님 예수 아니 하나 아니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맞아요. 그렇게 진짜 우리를 사랑하는 것을 행동으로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어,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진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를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받은 사람들인데 그 복음을 어떻게 전해야 되느냐? 말로만 전하면 안 돼요. 말로만 전하면 사실 그게 큰 영향력이 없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처럼 그렇게 행동으로 보여줘야 돼요.
<laughs> 오, 오, 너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 어머, 예, 이겁니다. <laughs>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진짜 행동으로 보여주면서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들을 우리의 생명을 다해서 사랑할 때 그 복음이 제대로 전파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모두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그런 그런 우리가 그 다음에 우리 하나님 예수님이 행동으로 또 보여주셨어.
예수님의 예. 맞아요.
우리를 우리 행, 어, 우리를 이만큼 사랑해서 행동으로 보여주셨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행동으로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진정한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찬양 한 번 더 할까요?
아빠, 아빠, 그냥 찬양하라고.
음. 음. 찬양 안 하고 끝내자고?
음, 알겠다.
그럼 예서가 마무리 기도해 주세요. 어, 마무리 기도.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두 손 모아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예수님, 우리 오늘은 오늘은 참 우리 하나님이 얼만큼 어, 어, 우리가 얼마 우리 하나님이 얼마큼 사랑하는지 배웠어요. 우리도 그렇게 행동 그렇게 행, 한 예수님처럼 하나님처럼 그렇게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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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우와. 어머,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들었어? 어, 야, 최고, 최고, 최고.
한 번만 더 할래.